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믿었던 사람이 여러분이 가장 힘들 때 차갑게 등을 돌린다면 여러분은 그 진짜 얼굴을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언제나 사람의 본성은 좋을 때보다 어려울 때 가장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잘 나갈 땐 누구나 다정할 수 있습니다. 성공했을 땐 누구나 내 곁에 있으려 합니다. 그러나 내가 쓰러지고, 내가 약해지고, 내가 무너졌을 때 과연 그 사람은 어떤 얼굴을 하고 있을까요? 오늘 방송에서는 바로 이 지점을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사람의 본성은 내가 어려울 때 어떻게 행동하는지에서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것을 확인하는 순간 여러분은 그 관계의 진짜 가치를 볼 수 있게 됩니다. 경기도 고양에 사는 박지연 씨의 사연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연 씨는 몇 년 전 가게를 운영하다가 뜻밖의 부도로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평소 주변에 늘 밝고 활발하던 친구들이 많았고 생일 명절마다 서로 챙기며 끈끈한 우정을 나눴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처음 위기를 맞았을 때 그녀는 당연히 친구들이 자신을 걱정하고 도와줄 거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부도가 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연락이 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요즘 좀 정신없어서 네가 힘들어할 것 같아 일부러 연락 안 했어. 이런 말들을 하며 하나둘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가장 친하다고 생각했던 친구는 주변 사람들에게 지연이랑 엮이면 괜히 돈 문제로 복잡해질 수 있어 라고 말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말을 전해 듣고 지연 씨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쌓아온 관계가 이렇게 가벼운 것이었나? 내가 힘들 때 그 사람들의 진짜 얼굴이 드러난 거였어요. 물론 몇몇 친구는 조용히 곁을 지켜줬습니다. 경제적 도움을 주진 못했지만 힘든 시간은 지나갈 거야 라며 말없이 곁을 지켜주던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야말로 진짜 인연임을 지연 씨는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이처럼 사람의 본성은 내가 잘 나갈 때보다 내가 무너졌을 때 훨씬 더 명확히 드러납니다. 철학자 세네카는 말했습니다. 행운 속에서 얻는 친구는 행운이 사라지면 함께 사라진다. 고난 속에서 남아주는 친구가 진짜 친구다. 이번에는 왜 사람들은 내가 어려울 때 그렇게 차가워지는지 그 심리적 배경을 조금 더 들여다보겠습니다. 사람들이 누군가의 어려움을 보고 등을 돌리는 이유는 단순히 냉정해서만은 아닙니다.
그 이면에는 여러 복잡한 심리가 숨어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불편함 회피 심리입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남의 고통을 마주하는 걸 피하고 싶어 합니다. 남의 아픔을 바라볼 때 자신의 불안함과 무력감을 떠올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저 사람처럼 나도 언제든 무너질 수 있겠구나. 저런 상황을 보면 괜히 마음이 무거워. 이렇게 속으로 불안해합니다. 그 불편한 감정을 피하고 싶어서 조금씩 거리를 두게 되는 겁니다. 심리학자 스탠리 밀그램은 이런 현상을 심리적 거리두기라 설명합니다. 우리는 상대의 고통이 내 삶에 직접 닿지 않을 때 더 쉽게 무시하거나 회피할 수 있다. 고통에 공감하는 것은 내 마음의 에너지를 소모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그 에너지를 쓰지 않으려 자기도 모르게 멀어집니다. 두 번째 이유는 자기보호적 계산 심리입니다. 내가 어려움에 처한 사람과 가까이 있으면 혹시 나까지 피해를 입지 않을까 걱정합니다. 금전적 부탁이 들어올까 두렵고 내 평판에 불이익이 생길까 불안해집니다. 특히 사회적으로 체면을 중시하는 문화일수록 이런 경향은 더 강하게 나타납니다. 괜히 도와줬다가 내가 곤란해지면 어쩌지. 이참에 좀 거리를 두는 게 낫겠어. 이런 자기중심적 계산이 작동하면서 관계는 서서히 멀어집니다. 경기도 성남에 사는 이서윤 씨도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남편의 사업 실패로 가정이 크게 흔들릴 때 서윤 씨는 평소 자주 드나들던 지인들에게 서서히 멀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평소엔 그렇게 같이 놀자고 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바쁘다며 약속을 피하기 시작했어요. 어느 순간 제가 불행하다는 사실 자체가 그들에게 불편한 존재가 되어버린 것 같았죠. 세 번째 이유는 관계의 가벼움입니다. 어려울 때 등을 돌리는 사람들은 사실 평소에도 진짜 깊은 관계를 맺지 않았던 경우가 많습니다. 서로의 기쁨만 나눴을 뿐 서로의 고통까지 품을 준비는 되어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들은 친구라는 이름을 달고 있었지만 그저 좋은 시간만 공유하는 상황 친구에 가까웠던 것이죠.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우정을 세 단계로 나눴습니다. 쾌락을 기반으로 한 우정, 이익을 기반으로 한 우정, 그리고 덕을 기반으로 한 우정. 이 중 진짜 오래가는 것은 덕을 기반으로 한 우정입니다.
즉, 서로의 성품을 인정하고 어려움 속에서도 관계가 유지되는 깊은 신뢰 말입니다. 사람들이 어려울 때 등을 돌리는 것은 바로 그 관계가 애초부터 쾌락이나 이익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위기가 닥치면 관계도 자연스럽게 무너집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셨나요? 잘 나갈 때는 항상 옆에 있던 사람이 내가 조금 힘들어지니 자연스럽게 연락을 피하거나 곁에 있어주지 않는 모습을 본 적이 있다면 그 사람이 어떤 유형의 관계였는지 다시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런 본성을 확인할 수 있는 조금 더 구체적인 세 가지 본성 테스트 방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사람의 본성을 확인할 수 있는 조금 더 구체적인 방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누군가의 진심을 파악하기 위해 우리는 말보다 행동을 봐야 합니다. 특히 어려운 상황일 때 다음 세 가지 장면에서 상대의 본성이 선명히 드러납니다. 첫 번째는 내가 실수했을 때의 반응을 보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작든 크든 살면서 몇 번씩 어리석은 선택을 하기도 하고 남에게 민폐를 끼칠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때 상대는 내 실수를 어떻게 대하는가? 정말 나를 아끼는 사람이라면 비난보다 먼저 걱정을 합니다. 네가 왜 그랬니가 아니라 많이 힘들었겠다라고 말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면 본심이 드러나는 사람들은 이 기회를 이용해 은근히 우위를 차지하려 하거나 내 실수를 들먹이며 거리를 벌립니다. 서울 종로구에 사는 박태영 씨의 사례가 있습니다. 태영 씨는 직장에서 중요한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작은 실수로 손해를 끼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까지 태영 씨를 칭찬하고 지지하던 동료 중 일부는 그날 이후 차갑게 등을 돌렸습니다. 역시 아직 경험이 부족했네. 이래서 내가 처음부터 좀 불안했어. 평소 다정했던 그들이 마치 기다렸다는 듯 태영 씨를 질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격려보다 상처를 주는 말이 먼저 나오는 사람들은 결국 진심이 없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내가 도움을 요청했을 때의 반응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사람은 내가 도움을 청할 때 가장 솔직한 모습을 보입니다.
돈을 빌려달라거나 시간을 내달라고 부탁했을 때, 물론 모두가 무조건 도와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도와주지 못하더라도 그 태도가 다릅니다. 진심이 있는 사람은 지금 당장은 어렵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라도 도와볼게. 이렇게 최대한 방법을 찾으려 합니다. 반면 마음이 없는 사람은 불편한 부탁을 듣자마자 먼저 방어부터 합니다. 그건 좀 곤란한데 이런 부탁은 앞으로 안 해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거절의 태도 자체가 차갑게 드러납니다. 경기도 용인에 사는 이주영 씨는 집안의 갑작스러운 병원비 문제로 평소 가깝던 친구에게 조심스럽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 친구는 처음엔 내가 얼마나 도와줬는데 또 이러냐며 눈빛부터 바뀌었다고 합니다. 결국 도움은커녕 그 후 연락조차 끊어졌습니다. 이때 주영 씨는 말합니다. 그 사람이 평소 내게 잘해줬던 것도 사실은 내가 줄 수 있었던 것들 덕분이었던 것 같아요. 정작 내가 필요한 순간엔 아무것도 주려 하지 않더라고요. 세 번째는 내가 성장할 때의 반응을 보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내가 잘 될 때 다 함께 기뻐해 줄 것 같지만 의외로 이 순간에도 본성이 드러납니다. 진심으로 나를 아끼는 사람은 내가 성공하고 발전할 때 진심으로 박수쳐줍니다. 정말 잘 됐다. 네가 노력한 거 다 알아. 하지만 본심이 아닌 사람은 시기와 질투를 드러냅니다. 넌 운이 좋았지. 너만 잘 되는 것 같네. 이렇게 은근히 깎아내리고 내 성장을 불편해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내가 어려울 땐 잠시 곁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커지면 그때서야 진짜 모습을 드러냅니다. 내가 계속 자신보다 낮아야 편안함을 느끼는 사람들입니다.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말했습니다. 남이 잘 될 때 진심으로 기뻐할 수 있는 사람만이 진짜 친구다. 이번에는 이렇게 본성이 드러난 사람들과 우리가 어떻게 지혜롭게 관계를 조정해야 하는지 조금 더 실질적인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본성을 확인한 이후 그 사람과의 관계를 어떻게 조정할지 살펴볼 시간입니다. 관계는 단순히 끊고 이어지는 문제가 아닙니다. 관계를 정리하는 것도 지혜와 준비가 필요한 작업입니다. 첫 번째는 거리를 조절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방법입니다.
누군가의 본성을 확인했다고 해서 당장 관계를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급격한 단절은 오히려 감정의 후폭풍을 남깁니다. 우선 관계의 밀도를 낮추는 것이 좋습니다. 만남의 횟수를 줄이고 대화를 단순한 인사 정도로 제한하면서 상대의 반응을 관찰합니다. 거리가 멀어졌을 때 상대가 집착하거나 서운함을 과하게 표출하면 그 관계의 본질이 더 또렷해집니다. 너 요즘 나 피하는 거 아니야? 내가 뭐 잘못했어? 이렇게 따지기 시작하는 사람은 결국 자신의 통제력을 잃어가는 것에 불안해하는 사람일 가능성이 큽니다. 두 번째는 정중하게 경계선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아예 단절하기 어렵다면 명확한 선을 그어야 합니다. 이런 부탁은 앞으로 내가 감당하기 어렵다. 내 상황도 고려해 주었으면 한다. 이런 말을 담백하게 표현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이런 경계선을 표현했을 때 상대가 이를 수용하는지 거부하는지에 따라 관계의 지속 가능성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성숙한 사람이라면 상대가 아닌 상황을 이해하려 합니다. 미성숙한 사람은 너는 내가 중요하지 않다며 감정적으로 몰아갑니다. 세 번째는 내가 나를 지키는 중심을 세우는 것입니다. 억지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내 기준과 가치를 내려놓다 보면 결국 나만 무너집니다. 내가 이 관계를 위해 무엇을 희생하고 있었나를 스스로 자문해 보세요. 관계는 서로 존중하며 유지하는 것이지 한쪽의 희생으로 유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중심을 회복하면 굳이 불편한 관계를 유지해야 할 이유가 사라집니다. 서울 관악구에 사는 최유정 씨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유정 씨는 오랜 친구와 언제나 자신의 일정을 맞추며 살아왔습니다. 친구는 늘 네가 좀만 더 양보해. 이번에도 네가 도와주면 고마울 것 같아. 라며 자연스럽게 유정 씨에게 희생을 요구했습니다. 유정 씨는 어느 순간 자신이 모든 걸 맞춰주면서도 오히려 미안함을 느끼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이후 이번엔 내가 조금 쉬고 싶다. 이 부탁은 이번에는 힘들다. 라고 말하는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친구는 처음엔 당황했지만 오히려 시간이 지나자 서로 균형 잡힌 관계가 되었고 유정 씨도 훨씬 덜 지치는 관계 속에서 편안함을 찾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는 외로움 공포를 이겨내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불편한 관계를 놓지 못하는 이유는 관계가 끊어지면 혼자 남을까봐 두렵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억지로 맞춰가는 피로한 관계보다 혼자 있어도 평화로운 삶이 훨씬 건강합니다. 혼자의 시간을 통해 나를 더 잘 이해하고 내 삶의 균형을 찾다 보면 진짜 좋은 인연은 자연스럽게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철학자 파스칼은 말했습니다. 인간의 위대함은 고요한 혼자 있음 속에서 드러난다. 이번에는 이렇게 본성을 확인하고 관계를 조정한 이후 어떻게 하면 건강한 사람들과 좋은 인연을 맺어갈 수 있는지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이제는 본성을 확인하고 불편한 관계를 정리한 이후 어떻게 건강한 인연을 새롭게 맺어갈 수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관계 정리가 끝났다고 해서 곧바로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 전에 반드시 나 자신부터 단단히 세워야 합니다. 첫 번째는 나의 기준을 명확히 정하는 것입니다. 과거 억지로 맞춰가던 관계를 경험한 사람일수록 새로운 관계에서 다시 상처받을까 두려워 지나치게 경계하거나 반대로 또다시 희생하려는 태도를 반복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기준이 필요합니다. 이 사람은 내 감정을 존중하는가? 내가 굳이 희생하지 않아도 서로 균형을 맞출 수 있는 사람인가? 내가 힘들 때 어떻게 반응하는가? 이 질문을 늘 마음속에 두고 새로운 사람을 천천히 바라봐야 합니다. 상대가 좋은 시기뿐 아니라 내가 조금 어려울 때도 일관되게 존중하는 태도를 보인다면 그 사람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는 내가 먼저 존중하는 태도를 배우는 것입니다. 건강한 관계는 항상 나에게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먼저 좋은 사람이 될 때 비슷한 진동수의 사람이 다가옵니다. 상대의 감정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다름을 인정하고 억지로 조언하려 하지 않고 그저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수용해주는 태도. 이런 태도를 익히다 보면 나 역시 존중받는 관계를 자연스럽게 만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조금씩 천천히 신뢰를 쌓아가는 것입니다.
과거에 본성의 차가움을 경험한 사람들은 새로운 관계에서 속도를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깊이 열기보다는 작은 신뢰를 하나씩 쌓아보세요. 예를 들어, 내가 힘들 때, 조금 고민을 털어놨을 때, 상대가 그걸 어떻게 반응하는지, 내가 거절을 표현했을 때, 상대가 불편해하지 않고 받아들이는지, 이 작은 시험들이 관계의 본질을 서서히 보여줍니다. 네 번째는 혼자의 삶을 충실히 살아가는 것입니다. 관계에 목마른 사람일수록 인연을 서두르려 합니다. 그러나 건강한 관계는 내 삶이 충실할 때 그 중심으로 다가옵니다. 혼자 영화 보러 가기, 혼자 여행하기, 혼자 좋아하는 취미를 찾아가기. 이런 경험들은 혼자의 두려움을 줄이고 내 삶을 내가 책임진다는 자존감을 세워줍니다. 그 자존감 위에 맺어지는 인연이 훨씬 오래갑니다. 다섯 번째는 다시 상처받을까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를 갖는 것입니다. 좋은 인연을 찾는다고 해서 절대 상처를 안 받을 수는 없습니다. 누구를 만나든 작은 실망과 오해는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전처럼 무조건 맞추지 않고 내 기준과 감정을 지키며 소통할 수 있다면 그 관계는 자연히 건강한 방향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철학자 미셸 드 몽테뉴는 말했습니다. 진정한 우정은 서로를 구속하지 않고 함께 있는 시간 속에서도 각자의 자유를 지켜주는 것이다. 이번에는 이렇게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구체적으로 어떤 대화법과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 조금 더 실질적인 기술을 나눠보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구체적인 대화법과 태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좋은 인연을 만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인연을 오래 건강하게 이어가는 지혜입니다. 첫 번째는 감정을 정직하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억지로 맞추며 살아온 사람들은 상대에게 섭섭하거나 불편할 때 대부분 속으로만 삼킵니다. 그러다 보니 관계는 겉으론 평온하지만 속에서는 서운함이 쌓여갑니다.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불편함을 느낄 때는 부드럽지만 분명하게 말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 말이 조금 서운했어. 이 상황은 내가 좀 힘들어. 이렇게 솔직히 말하면 상대도 내 진심을 이해하게 됩니다. 진짜 좋은 인연이라면 내 감정을 들은 상대도 내 마음을 이해하려 노력할 것입니다. 상대가 내 불편함을 인정해 줄 수 있는지가 건강한 관계의 가장 큰 기준입니다.
두 번째는 상대의 입장도 존중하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내 감정을 표현하는 것과 내 입장만을 주장하는 것은 다릅니다. 내가 솔직히 말했을 때 상대가 설명하는 부분도 열린 마음으로 듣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내 입장도 그런 부분이 있었겠구나. 서로 오해가 있었던 것 같네. 이렇게 서로 다름을 받아들이며 대화를 이어가는 관계가 오래갑니다. 관계의 갈등은 잘못된 말 한마디보다는 이렇게 대화를 이어가지 못하고 감정을 쌓아버리는 데서 시작됩니다. 세 번째는 거절을 자연스럽게 말하는 연습입니다. 좋은 사람들은 내가 거절할 때 그것을 감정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절은 관계의 건강성을 확인하는 훌륭한 도구입니다. 이번엔 어려울 것 같아. 이 부탁은 지금 내가 감당하기 힘들어. 처음엔 조금 어색하지만 이렇게 말하는 연습을 반복하다 보면 서로의 경계선이 분명해지고 필요하지 않은 관계가 만들어집니다. 네 번째는 기대치를 조절하는 것입니다. 가끔은 상대가 내 기대만큼 항상 완벽하게 반응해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두 번의 실수나 서운함으로 관계를 단정짓기보다는 그 사람의 평소 태도와 진정성을 조금 더 긴 흐름으로 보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누구든 순간적으로 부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문제가 생겼을 때 그걸 함께 풀어가려는 의지가 있느냐입니다. 이것이 관계의 지속력을 결정합니다. 다섯 번째는 서로의 성장에 관심을 가지는 것입니다. 진짜 좋은 관계는 서로의 성장을 응원합니다. 내가 잘 될 때 진심으로 박수 쳐주고 상대가 발전할 때도 진심으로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이 오래 곁에 남습니다. 네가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아. 네 노력 덕분이야. 이렇게 자연스럽게 응원하는 관계가 서로를 더욱 단단하게 묶어줍니다. 철학자 세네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좋은 관계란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는 것을 기뻐할 줄 아는 사람들의 만남이다. 이제 방송을 마무리하며 오늘의 핵심을 간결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사람의 본성은 내가 어려울 때, 내가 실수했을 때, 내가 도움을 요청했을 때, 그리고 내가 성장할 때 가장 잘 드러납니다. 이 네 가지 순간을 지켜보면 그 사람이 진짜 내 사람인지 아니면 상황만 공유했던 인연인지 분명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억지로 맞추며 필요한 관계를 유지하기보다 내가 중심을 잡고 존중과 균형 속에서 조금씩 천천히 신뢰를 쌓아가는 관계가 진짜 인연으로 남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셨나요? 어려울 때 곁을 지켜준 사람, 혹은 조용히 등을 돌렸던 사람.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 경험이 또 다른 분들에게 큰 위로와 배움이 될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 방송에서는 또 다른 인간관계의 깊은 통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진짜 소중한 인연이 평온하게 찾아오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혜의 숲이었습니다.